티베트에 옛날부터 오래전부터 그 전설이 있었대요. 예언이 있었대요. 물론 저도 책에서 본 내용이지만 그 티베트에 아미타 부처님의 화신이라고 불렸던 밀교의 위대한 성자인 파드마 삼바바라는 성자가 있었대요. 들어보셨어요? 예, 파드마 삼바바라고도 하고 파드마 삼바바, 아미타불의 화신이라 불리고 인도 왕의 왕자로 뭐 태어나서, 그래서 전설에는 연꽃에서 태어났다. 연꽃에서 태어난 걸 왕이 발견하고 데려다가 키웠다. 뭐 이런 전설도 있고, 그 파드마 삼바바가 이제 어, 티베트로 와가지고 티베트의 온갖 악령들, 악한 귀신들을 싹 다들 쫓아내고 티베트 불교를 정화시킨 뒤에, 아, 티베트의 그 나라, 그 땅을 정화시킨 뒤에 밀교, 부처님의 가르침을 티베트에 널리 전하였다. 티베트 불교의 성자라고 불리운 파드마 삼바바가 이런 예언을 했대요. 옛날부터 내려오는 예언인데 뭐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냥 재미삼아서, 하늘에 철로 된, 쇠로 된, 쇠, 철, 철로 된, 쇠로 된 새가 날아다니고 쇠로 된 말이 뛰어다닐 때 티베트는 무너지리라. 그리고 티베트는 무너지되 티베트의 소중한 가르침, 티베트 불교의 가르침은 세상에 널리 퍼지리라. 이런 예언을 했대요. 예언이 맞았어요? 틀렸어요? 맞았죠. 쇠로 된 새가 뭐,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게 뭘 뜻하는지 몰랐대요. 근데 이제는 사람들이 다 알게 된 거예요. 쇠로 된 새가 뭘 뜻하는 거였을까요? 비행기. 쇠로 된 말은 뭘 뜻하는 걸까요? 자동차, 기차. 그러니까 정말 하늘에 쇠로 된 새, 비행기가 날아다니고 쇠로 된 말, 자동차와 기차가 이제 나오게 되었을 때 결국 티베트는 정말 어떻게 됐어요? 티베트 나라는 이제 망, 망하게 되었고, 비록 티베트라는 나라는 무너졌지만 티베트의 그 부처님의 가르침, 티베트 불교의 가르침은 지금 어떻게 됐어요? 세계에 널리 퍼져가지고 서양 사람들, 서양 불자, 유럽, 미국과 유럽의 불자들이 가장 많이 믿는 그 불교 종파가 티베트 불교가 되었을 정도로 그렇게 티베트 불교의 가르침이 세상에 널리 퍼지게 되었죠.